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지프로 팀이 저희 동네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laughs> 왔어요. 오늘 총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왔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존 사장님, 아마존 형님께서 오늘 어, 코 보러 왔고요. 일 번은 지금 원석이 형, 제주도에서 오신 형님이시죠. 네, 세팅은 아마존에서 했고, 네, 초입 부분입니다. 여기 지금 이 차고요. 여기 칠성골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아, 요, 요 구간이 좀 힘들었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길. 야! 야! 네, 간폭, <laughs> 간폭탄 맞은 차. 네, 올라갑니다. 야, 야, 달 듯 말 듯. 야, 달 듯 말 듯. 어이구. 와, 통과. 타이어가, 어, 길이, 아, 잔돌이 빠지면서 더 험해졌어요. 여기가, 이거 딱 대우통 맞기 딱 좋은 위치. 네, 원석이 형 통과. 아, 올라옵니다. 사공 세팅 같죠? 오케이, 좋아요. 조수석 올리고, 조수석 올리, 조수석이 올라가야 돼. 조수석이, 오케이. 네, 조수석 올라갔어요. 어, 네, 그대로. 조수석 살짝, 조수석 살짝. 예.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야, 여기 깊은데. 야, 역각 된 건가요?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아, 아슬아슬했어. 아슬아슬했어요. 예, 대전의 경원이 형님 들어오시고, 예, 두 대 먼저 진입했어요. 그냥 오자마자 그냥 뭐 담배 필 새도 없이 그냥 들어갔습니다. 예, 바로 들어갔어요. 어, 풀튜닝 됐다.
우리 철수할라, 철수하게. 어? 비나 왕창 와라, 씨.
<laughs> 저주를, 저주를 퍼붓고 있어. <laughs> 저주를 퍼붓고 있어. 아니, 근데 희망을 가져요. 제가 촬영할 때마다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
아, 그래? 나 장아졌어.
야, 아예 그냥 준비를 해오셨구나.
아, 뭐 하는 거야, 형님?
네, 예.
에? 거길 못 가면 어떡해요?
여성 오프로드 유튜버 <laughs> 장여사님이 오셨습니다. 네, 장여사님이 오셔서, 예, 시작부터 그 저주를 <laughs> 퍼부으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비 나와라, 에라이.
에라이 비라, 비나와라. 야, 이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 오기, 비 오기 전에 얼른 타는 거거든요, 지금.
어?
<laughs> 오늘 날씨가 비가 온다고 했어요.
아니, 아침에는 해가 막 땡땡이 뜨니까.
예, 아침엔 더웠어요. 아, 올라가십니다. 야, 이 차도 저기 지프로 팀에서 만든 차인가요? 오, 어, 역시, 오, 네네네.
나 몸뚱이만 왔잖아.
아, 아,
저기 뭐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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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찍는 가방은 문 앞에다가 쳐 냅두고 그냥 몸뚱이만 나왔다니까.
아이고. 아, 그래서 그래서 휴대폰으로 찍으시는 거구나.
어, 아유, 이거 불편.
휴대폰이 금방 달잖아요, 배터리가. 용량이랑. 근데 화질은 또 괜찮아요. 대전에서 오신 팀, 대전차의 그 레인보우 저기 랭글러 팀, 대전팀.
대전풀.
현빈이 형네 팀이죠.
어.
바쁘셔가지고 지금 주말에 펜션이 바빠가지고.
이게, 아니, 아니, 대한민국 돈은 현빈이가 다 버나 봐.
<laughs> 현빈 그룹이죠, 현빈 그룹. 호반 그룹, 호반 그룹. 예, 올라옵니다. 좋아요. 아, 스펙 좋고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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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빠꾸 했다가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자, 넘어. 안 돼! 빠꾸래요! <laughs> 제가 코 맞으면 견적 나고. <laughs> 네, 여기가 한프로 형님이시고 여기가 아마존 형님이시고. 네, <laughs> 한프로 형님 되게 피곤해 보이시네. 어제 밤늦게까지 저기 대아리를 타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힘들어 하시는 거고. 네, 코 봐주십니다. 와, 와.
핸들을 핸들을 운전대로 꺾어. 일단 핸들을 운전대 운전대 더 더. 왜래 돌이 꼈어.
아, 뭐 좀 사륜이 잘 안 들어간다. 오, 고쳤다.
앞으로 가, 앞으로.
어우,
핸들을 움직여. 반대로. 또, 또, 또 반대.
어우, 꼈어, 꼈어.
이렇게 껴.
뭐가 걸린 거지?
조수석으로 이빠이 돌려봐. 움직여봐. 계속 핸들을 움직여. 어, 더 깎고. 됐어. 좀 더 깎고. 여기서 조금 더 조수대로 살짝 붙어. 조수대로. 그대로.
됐다, 됐다, 됐다. 될 것 같아. 느낌이 왔어. 올라가! 오케이.
조수대.
다시 조수대로.
천천히.
오케이. 아, 사륜 들어가니까 바로 나갑니다. 오케이. 아, 네, 들어옵니다.
떨어진 것 같은데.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지프로 팀 차.
네, 너무
예, 거미들이 막 붙어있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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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안 될 것 같은. 물었어, 물었어, 바퀴가.
거기서 형 핸들 있다.
예.
올라타면 운전대 이빠이. 운전대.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됐어, 그대로.
예.
그래. 조수대. 조수대. 가요. 가면서 조수대로 꺾어.
와, 돌 빠졌어. 돌이 빠졌어.
대.
오케이. 아슬아슬하게.
계속 조수대 꺾어야 돼요. 불안하.
오케이. 아슬아슬하게.
통과. 통과. 아, 이 초입이 어려워요. 초입이.
오케이.
돌이 막 다 빠져가지고
운전대 그냥 운전대. 운전대, 운전대. 계속 운전대. 거기서 이제 부스대.
초입이 어렵습니다. 네. 아, 저 뒤에 돌이 빠지니까 쉬워졌어요.
오케이.
아, 네. 소타. 어우, 주머니가 달려있네. 안녕하세요. 아우. 야, 이게 문에 이렇게 가방이 달려있구나. 어, 신기하다. 와.
뭐 먹을 것도 싸오고
아, 이건 또 처음 보네요, 저도. 아, 윈치줄. 어, 야, 역시 지프는 아이템이 <laughs> 역시 옵션 빨이. 크, 멋있습니다. 맨 앞에 가시는 분이랑 원래 맨 뒤에 가는 분들이 제일 실력자잖아요.
몇 대 된다고 치니까
<laughs> 원래 맨 제일 잘하는 사람 앞에 서고 두 번째 잘하면 맨 뒤에 서고.
멘트가 재미가 제일
<laughs> 아니, 왜 뒤에서 받쳐주셔야 되니까, 길 봐주셔야 되니까. 여기 그 길지가 않아가지고요, 코스가. 개척해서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일 차 이제 진입했고, 아, 네, 이 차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가 또 코스가 난 코스가 있죠. 네, 여기 부서지는 곳, 부서지는 데 올라가서 어, 많이 저기 바뀌었네요, 코스가. 올 때마다. 대호!
말해주지 마.
아, 아, 네.
말해주면 안 돼.
<laughs> 아, 네. 이제부터 뒷대호 금지어로.
야, 본인도 타는 맛이 있어야지. 가르쳐주면 안 돼.
아, 그래요? 아, 좋은 방침.
올라가라 그냥 갈 거야.
좋은 방침. <laughs> 이거 안 말해주면 오늘 못 가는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그냥
앞에 걸렸다 걸렸다.
앞뒤 다 걸렸어.
뒤만 걸린 게 아니라 그냥 샤프트까지 다 감아버렸는데. 아, 역시, 역시. 네, 이 번 흰색 랭글러 진입. 네, 아우. 차는 역시 흰색이 이쁜 것 같아요. 흰색 차 좋아합니다. 네, 부드럽게 올라가고. 오케이. 네, 오늘 비 오기 전에 속전속결. 빨리빨리 타고 빨리빨리 집에.
아따 형님 잘 가구만.
아, 차 고치는 거 아니었어.
아, 어제 견적난 차예요?
어제 엑스 부러졌었거든.
아, 아, 이게 이식받은 차예요? 야, 진짜 대단하시다, 진짜. 어제 견적나고 오늘 바로 또 타시고. 아, 올라옵니다. 네. 아, 이 차보다 딴 차 보니까 이 차가 폭이 되게 넓네요. 지금, 지금 보니까. 길면 더 잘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보다 일단 차 안전성은 있지.
이게 많이 험해진 거예요, 그래도. 이게 계속 이런 분들이 오셔서 비벼가지고. 악셀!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어? 락이 안,
형, 암락이 안 들어가.
락이 안 들어간, 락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원석이 형이 빼놓은 돌이죠? <laughs>
아니 지금 밑에가 지금
어, 이거, 어, 타야 되는데.
밑에가 지금 이렇게 걸렸는데 계속 미는 거야.
타야 되는데.
형!
아이,
뒤로 빼!
안 돼, 안 돼.
쭉 빼, 쭉!
각이, 오케이.
진행!
오케이.
그대로 가, 계속 가!
오케이, 오케이. 뒷바퀴, 오케이, 뒷바퀴. 오케이, 뒷바퀴 타면서. 아, 잠깐만, 잠깐만.
풀어!
넓게, 어, 오케이.
형!
어, 뒷대요, 뒷대요.
왜냐면 에어통에 에어가 없으니까 락이 지금 들어가다 안 들어가다 그래.
아, 아. 에어 락.
그러니까 에어 채워서 락
전자락이랑 또 틀리죠, 에어 락은. 힘 많이 받으면 빠지는 게 맞아요?
에어가?
예, 에어 락이 안 빠져요? 그냥 딱 빠지는 애들은 하자 있는 거네요. <laughs> 하자 있는 거였구나. 우리 당연히 빠지는 줄 알고.
빠지는 게 아니라 빠지는 게 아니라 에어가 새는 거야.
아, 에어가 거기서 새서 놔버리는 거구나.
락이 빠지는 거지.
제대로 된 지식을 알고 타야 <laughs> 대우가 이기냐 돌이 이기냐
형 뒤로 좀 뺐다가 한번 쳐요.
친다고 합니다. 네. 아유, 링크로 걸었어요. 아, 저, 저 돌 진짜. 어, 됐다, 됐다. 어, 밀어붙였어. 오케이.
야, 호스가 빠졌잖아.
헐, 헐. 아, 아예 빠졌구나. 힐튼하면서 빠진 것 같아요.
어,
어허.
계속 가야 돼 저쪽으로. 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거의 불도저 수준인데요, 그냥? 그냥 밀고 가는데요? 아. 어, 잠깐만. 지팡이를 하나 갖고 가시는데요? 지팡이 일부러 넣어놓으신 거죠? <laughs> 락셀 사이에 지팡이가 하나. 아우. 배터리 때문에 다시. 배터리를 안 가져와가지고 다시 올라갑니다. 아, 레깅스 입고 와야 되는데. 아, 예. 안녕.
안녕하세요. 이건 아닌데?
안녕.
형 보수석으로 줘.
안녕.
보수석으로 주기 편해.
여기는 처음이죠. 저번 팀까지 여기까지 오셨던 것 같은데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회차했었거든요. 예. 여기는 그때 거기라고 막 안 가셔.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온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예. 각도를 일자로 당겨서 벽타기로 갑니다. 어, 힘 받는데? 아, 그, 아, 됐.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감고, 밟고, 밟고, 오케이.
풀어.
아, 그래. 이 그림이야.
네, 그대로 와요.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 어, 그렇지.
핸들 더 풀어. 네, 떨어져야 돼. 천천히.
락슬, 오케이. 넘어왔다, 넘어왔다. 아, 오케이.
조금만 이제 감어, 감어. 어, 형 이거 자력이야.
야, 이 링크.
오케이. 아, 아, 올라, 올라, 어!
핸들 풀고.
야, 락슬이 걸고 돌고 있어.
어, 한 번만 더 당기자.
앞에서 한번 당겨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비비지 말고 천천히.
오케이. 와, 통과.
아, 손은 안 겠어 그래도.
아, 지금 거의 S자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나무 끼고 돌아야 돼서 엄청 좁습니다. 펜다. 타이어, 타이어 감겼, 타이어 감겼어. 안 돼. 조수석 감겼어. <laughs> 통화 중이셨어. <laughs> 코 봐주시는 게 아니고 통화 중이셨어. 조수석, 아니! 점점 사공이 많아지는 게 안 되니까 저는 함구하겠, 저는, 저는 함구하겠습니다. 저는. 형님들이 봐주시기 때문에 전 조용히 하겠습니다. 저랑 장 여사님이 떠들면 정신없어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혼선이 엄청나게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혼선이, 혼선이 나기 때문에. 야, 이게 된다고요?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이거는 차에서는 전혀 안 보이기 때문에 <laughs> 뭘, 뭘 하나만 하라고. 오케이, 된 것 같다. 아, 오케이, 된 것 같다. 근데 이제, 야, 저거, 야, 저거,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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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아, 이게 너무, 아우.
아이, 가만히 있어봐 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laughs> 우리 차는 우리가 본다.
이거 좀만 와봐요.
가보자. 아예 밟아버리자. 네, 이쪽 큰 거를 아예 밟으려고 하고 있어요. 와, 나무, 나무 조심!
운전석 계속 감어.
야, 떨어지는데? 엄청 떨어진다! 어, 락슬에 아슬아슬하게 걸렸어요. 야, 락슬이. 아, 뒷바퀴 참. 과연, 와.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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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정리하고 올라가 볼게요. 야, 여기는 계속 S자라서 long body한테 지옥입니다. 계속 S자예요. 아우, 낙엽들 때문에 돌도 고정이 안 돼. 어우, 돌이 빠집니다. 돌이 빠지는 돌이 있고. 야, long body로 쉽지 않은데. 오케이, 선두까지 왔습니다. 일, 이 번. 자, 그 다음 경원이 형. short body는 조금 들어오기 편해 보입니다. 야, 여기가 나무가 <laughs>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좁네요.
아, 그 왜 아픈 아픈 지난 과거를 얘기하고.
<laughs> <laughs> 굳이 확인해.
아니요, 그거 그냥 이제 다 지나가는 겨 이제.
진짜 장난 아니었다니까, 형님.
야, 여기서 바퀴 누우면 나간다고 생각하면은 아찔하네요. 옆에 임도가 있긴 있어요. 올라가시면 임도로 혜택 좋고 코도 좋고. 아, 어게인. 아, 그럼 여태까지는 안 들리는 척을. <laughs> 여태까지는. 야, 쇼 빠지니까 바퀴가 확실히 커 보이네. <laughs> 큰 거죠? 아, 착각이 아니었어요. 바퀴가 큰 거였어. 오!
아니, 더, 더, 더.
야, 이거 뒷차는 저거 역각으로 해놔가지고. 야, 이래서 뒤에 가면 불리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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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것 같은데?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걸 갖고 밟아야 돼.
아, 어, 한 프로 형이 있는 데를 밟으면 될 것 같은데요. 원래, 어, 어.
나 안 비킬겨.
<laughs> 아니, 근데 올라갈 수 있나요, 저걸?
운전대, 운전대.
엄청 높은데?
운전대.
아, 이거 하기 싫다는 건데, 차가. 하기 싫다는 거죠. 이게, 이 불문율이 있어요. 시동이 갑자기 꺼지면 하기 싫다는 거예요. 이거 봐요. 앙, 하기 싫어.
조금만 빼서
옆, 옆, 옆각으로 타고 올라가야 돼요.
그냥 올라타고 살짝만 밀어. 아니야, 십 센티미터만 가면 돼.
밀었어. 그냥 올라가. 올라가시면 돼.
여기서 이제 조수대.
<laughs>
올라가시면 돼.
그렇지, 조수대 이빠이.
잘한다.
야,
됐어.
잘한다.
야, 야, 이렇게 간다고요?
아까보다 편할 거야.
또 걸렸다.
아, 잠겼는데 뒷대로 돌아갑니다.
말을 하면
<laughs> 아, 맞아요. 아니, 네 군데에서 보시니까 얘기가 네 개씩 나와요. 밟아라, 멈춰라, 앞으로 가라, 뒤로 가라. 네, 네 가지 얘기예요. 어이구, 어, 날랐어요, 살짝.
다 쓰잖아요.
어, 근데 나무에 너무 바짝 붙여서 뒷바퀴가 나무에 걸릴각이에요, 지금. 됐다. 오케이. 저렇게 가야.
아까 원석이는
네. 갑니다. 어, 올라갑니다. 어허, 올라가요.
더 가, 더 가, 계속 가. 계속 가요, 계속 가. 계속 가야 돼. 더.
가지라.
좀 더, 좀 더.
아하, 뒷바퀴 자리를 바꾸시는 거구나.
또. 또 이제 감아서 저쪽 앞으로.
저 큰 거 밟으셔야 돼.
어, 대형 걸렸다.
조수 큰 거 밟아야 됩니다. 앞으로 가야 돼요. 앞서. 아하.
또.
어, 미끄러지면 안 돼.
아, 가, 가. 비벼.
어.
아, 비벼. 계속 감아. 고속으로 감고. 고속으로 감으면서. 계속. 예. 더.
와, 저거.
또.
어우. 땡겨가지고.
아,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못 올... 국산차들 에이비에스 없애고 타는 차들 많죠. 야, 이거 에이비에스 이거 만약에 퓨즈 뽑았는데 힘 돌아오면 이거 뭐 날아가는 거 아닌가요? 차? 이게 뭐 걸고 있네요. 네. 한 바퀴 걸고 있... 네. 안 보인다고요? 두 분이서 그냥 끝까지 가실라나 보네. 돌아와요, 슈퍼파워. 에어컨, 에어컨 팬 같은데요? <laughs> 팬이 안 도는데요? 아, 이거 장여사님 처음에 비 오라고, 비 오라고 고사진 애들은 진짜 비 온다. 자, 큰 돌 있어요. 이제 앞에 차 좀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요?
다시. 여기 형, 날개를 타고 가야 돼.
<laughs>
어.
와.
어때요?
삼십까지는 무난하게 가고 삼십. 형 여기만 올라가면 평온해 지금 오히려.
어, 감사합니다.
형!
큐.
차 고치고 갑시다.
와, 씨. 아이고, 코스. 와, 완전 벽으로 타야 되는구나. 야, 직벽으로. 오케이.
뒷바퀴 때문에 조수석으로 쳐야 돼요.
계속 일로 가.
와, 올라갔어, 올라갔어. 야, 높다, 높다. 어이구야. 와, 찢어지게. 아, 접지가 나긴 하는데. 와, 잘 탔다, 잘 탔다. 오케이, 뒷바퀴도 탔어요. 오케이, 뒷바퀴 탔고. 조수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뒷바퀴 잠기는데, 얘들아. 아야, 잠겨요, 잠겨. 형, 엉덩이가 좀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뒷바퀴 안 잠기는데. 어, 오케이, 밀어요, 밀어, 밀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어, 자세 좋다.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오케이, 올라.
힘들어.
살짝 걸렸는데 넘어갈 정도. 흔들면서 해봐.
뒤에 걸리는 건 없어요. 형님, 조수석 밑에 걸려요, 조수석 밑에. 조수석, 오케이. 어우, 간신히 갔다, 간신히. 오케이. 아, 올라갔다. 야, 여기가 지금 엄청 높아요. 지금 사람 키만 해, 사람 키만 해. 올라갔어요, 지금.
아, 여기다 대지 말고.
뒤로는 안 되고요. 뒤에 휀다가 지금 돌에 닿았어요. 예. 아, 안 돼, 안 돼. 윈치, 윈치를 쓰든지. 아!
아까 거기 많이 갔어? 그냥 안 돼?
휀다만 닿았어요, 휀다만. 근데 지금 저게 걸렸어, 지금.
형님 앞으로 나가야 돼. 그냥 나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뛰어가.
안 돼, 안 돼, 스탑. 여기 휀다, 휀다. 조수석 이빨 가야 된대요. 이거 완전, 완전 돌에 찡겼어, 지금. 완전히 돌에 찡긴 상태라 완전 지금 조수석으로 이빨. 아, 빗줄기가 이제 조금씩 옵니다. 조수석! 조수석, 조수석!
그만 당기고 뒤에 그만.
아하, 아하, 영광의 상처가 또. 아이고. 자, 이거 대로등, 형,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대로등. 잠깐만요, 대로등 뺄게요. 아우. 예, 뺐어요. 여기 또 대로등 맛집 되겠는데, 이거. 대로등 맛집 되겠는데. 아, 그래도 커버가 있어서 깨지진 않았습니다. 야, 이거 뭐, 뒷차는 이거 돌 다 세워놓고 가네.
굴려, 더 굴려. 걸리는 거 없어.
돌 다 세워놓고 가.
네. 아, 기다려봐. 일자, 핸들 일자.
나만 아니면 돼. 야, 이거 제대로 세워놓고 갔네, 이거. <laughs> 이거 못 밟아, 이거.
일자. 더 굴려 돼.
<laughs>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대로등 드릴게요. 빼놨어요. 깨지진 않았어요. 아유. 와, 저 임도 만나는 데까지요? 아, 그래도 중간에 한번 회차가 있구나. 코스가 여기까지는 저도 처음 와봐서 엄청 길구나. 이쪽 분은 얼마나 되셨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차를 아끼시는구나. <laughs> 오케이. 오! 밟아, 밟아! 또! 와, 와, 완전 돌아서 올라가야 되는구나. 뒤에 암대! 링크대, 링크대! 조수석 뒤에 로, 링크대. 형, 아까 저기 형 공, 돌 공가준 데 아니에요, 거기? 사십. 얘 삼이 아니에요? 삼, 사이 아니에요? 어이구야, 올라간다. 아이고, 맞다, 다시. 어휴, 폭이 넓어가지고. 다시. 오케이. 들어, 오케이, 됐다. 잘 들어 올랐다. 됐다, 됐다. 아! 더 올려야 되나봐요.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아까 막 멀었어, 멀었어.
아이고, 나무. 됐다. 오케이. 에, 썩은, 썩은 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네, 올라갑니다. 야, 비 쏟아진다. 야, 씨, 비 쏟아진다. 야, 비 쏟아져. 아니, 촬영만 오면 비가 오냐고. 아, 이제 흠뻑 젖고 내려갈 것 같아. 와, 휠춘한 거 봐. 안 돼! 우비 없는데. <laughs> 안 돼. 어이구.
자, 더, 더 좀 세. 그래, 됐다.
오케이.
올라와.
아, 시동! 시동! 아, 지금 걸렸어요. 돌 빠졌어요. 돌 빠졌어.
빠졌어.
예.
가만히 있어봐요.
야, 잘 올라간다.
됐다. 됐다.
야, 쭉쭉 간다.
가!
쭉쭉쭉! 탄력 받아서 쭉쭉쭉! 야, 여기 진짜 경사가.
걸리면 가, 안 걸리면.
아니, 여기 하필이면 내 위에 있는데 나무가 하나도 없어갖고 제 머리 위인데 <laughs> 나무가 하나 없어서 비가 다 맞고 있어, 지금. 좋아요. 네, 마지막, 마지막 차가 근데 너무 멀리 있어. 저 차 올 때까지. 네, 올라갑니다. 아, 여러분들 이걸 오해하시는데 이거 이쪽 나무들은 다 죽었어요. 지금 다 죽은 나무들입니다. 이거 뒷차는 윈치 쓰는 소리가 납니다. 지금 빠져나오고 있는 것 같고. <laughs> 여기가 좀 비가, 비가 안 맞네. 여기가 좀 비가 안 맞는다. <laughs> 거기는 비가 참 안 맞아. 숨어 있어요 지금. 다음 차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비가 다 가려지진 않네요. 비 옵니다.
나도 빨리 가고 싶어.
오셨다. 마지막 차 오셨다. 야, 이제 비 묻어가지고 미끄러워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 잠깐 잠깐. 뭐 뭐 뭐. 아! 아, 아파 씨. 아, 내가 비 오면 넘어진다고. 아, 아파 씨.
여기에 딱 타이로드 걸리는 소리 하나, 깨끗한 소리 하나 있어.
거, 공 가져야 돼.
빠꾸, 빠꾸, 그대로 빠꾸. 그래, 돌 무거워. 자, 여기서 운전석. 그대로. 자, 숙여서 올라가. 숙여서 살살. 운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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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석. 됐다. 이제 운전석, 운전석.
어, 됐다 됐다.
운전석.
오케이, 됐다. 어우! 어우, 얘는 대루등이 없구나. 밀어 올려! 밀어 올려! 오케이. 아, 됐다. 아, 아, 됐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마지막 회차 합니다. 아, 아, 맨날 넘어지네. 좋습니다. 됐습니다. 자, 여기 이제 유튜버 장여사 누나님이 여기 찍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보는 각도는 저쪽 채널에서 보시면 됩니다. 버럭 장여사 치시면 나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돼요. 그럼 다른 각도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거의 밑에서 많이 찍었고, 어, 장여사님은 위에서 많이 찍으셨습니다. 오케이, 밟고 밟고. <laughs> 수고하셨어요. 아, 저 일부러 자빠지는 게 아니라 <laughs> 하체 튜닝이 안 됐어요. <laughs> 아, 아, 여기 다른 장면은 여기 장여사 티비에서 보시면 됩니다. 서로 다른 방향에서 일부러 찍었습니다.
그러지, 그러지. 좋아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요, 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